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수박을 늦게 조금 심었습니다. 고랑도 두둑을 좁게 하고 흙을 많이 안 긁어 올리고, 여기 이제 하수 심은 옆에다가 이제 망고 수박을 심고 저 뒤에는 복수박을 심었는데, 요새 이제 며칠 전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게 수박이 아주 많이 열렸습니다. 지금 보시면 몇 수십 통이 이렇게 열렸는데, 이거는 망고 수박입니다. 속이 노랗게 비쳐서 익기는 다 익었는데 이게 망고 수박이고, 이쪽으로 갈수록에 이제 복수박을 심었습니다. 복수박도 잘 돼서 굉장히 큰데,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기는 이파리가 복수박이 조금 강한지 여기는 이파리가 조금 살아 있습니다. 지금 수박이 이렇게 많이 열렸는데 익기는 다 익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오늘은 저물어서 못 따가고 내일도 비가 온다 그러니까 아침에 일찍이 수박을 따다가 창고다 넣어놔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 수박은 너무 지른데도 심으면 안 되고 비알밭 같은 데다 두둑을 높이 쳐 올리고 비가 왔을 때 땅속으로 물이 스며들지 말아야 되는데, 여기는 땅 토질이 좋아 가지고 두둑을 이렇게 높였는데도 물이 땅속으로 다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수박이 많이 열려 가지고 죽었습니다. 다행히 잘 익어서 이제 따서 먹을 수 있을 정도가 됐을 때 죽어 가지고 서운하진 않습니다. 내년부터 수박 심으실 때는 비알밭이나 흙을 높이 긁어 올리고 비닐을 넓게 까시고 수박을 심으시기 바랍니다. 이거는 순도 안 치고 심어만 놓은 건데, 수박은 뭐 크게 영리로 목적으로 많이 심으셔서 판매를 하려면 여러 가지 키우는 방법이 있지만, 그냥 집에서 따드실 거는 그냥 망고 수박, 그 다음에 애플 수박, 그 다음에 복수박, 원형 수박 이렇게 몇 포기씩만 심어 놓으면 무더위에 수박을 잘 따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